자, 에너지와 정말 다채로운 매력을 한껏 보여준 재중 씨 뮤직비디오 얘기 나눠보고 싶습니다. 세트도 화려하고 뭔가 터지는 것도 많고 뭔가 부시기도 하고 좀 비하인드가 많을 것 같아요. 좀 그것 좀 털어놔 주세요.
뮤직비디오를 보시면은 굉장히 다양한 또 장소, 또 이제 다양한 그림들이 담겨 있는데 그만큼 촬영이 좀 힘들었어요.
네.
<laughs> 그래서 뭐 불도 나오고 물도 나오고 꽃도 나오고 햇살도 나오고 이렇게 다양하게 나오는데 꼬박 이틀을 꽉꽉 채워서 촬영을 했는데 또 좀 생각보다 달리는 장면이 많이 안 나왔는데 제가 하루 종일 뛰었거든요.
네. 그러니까요. 네. 네. 헉,
근데
아쉬우세요?
아쉽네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열심히 달렸는데 그거 조금 더 넣어주시지.
네.
이런 마음. 네.
되게 추웠어요. 아직은 날씨가 좀 풀리지 않은 때 촬영을 했는데 그때 이제 또 비를 맞는 촬영이 있었어가지고 굉장히 추웠답니다.
풀리기 전이어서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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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이게 엔진하면 다시 또 해야 되잖아요.
<laughs> 네. 사실 뮤비에 뭐 NG라는 게 사실 그렇게 딱히 없긴 한데
네. 네네.
그 감독님이 마음에 들어 하실 때까지 찍어야 되니까 그래서 찍고 찍고 찍고.
그럼에도 어쨌든 여기서 연기를 하시면서 감정선을 또 이어가야 되니까 그것도 참 힘들었을 것 같기도 해요.
그쵸.
네.
네.
아니 보니까 아까 기타 부신 거 맞죠?
네, 실제로 기타를 부셨죠. 던졌어요. <laughs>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
쾌감이 있었어요. 왜요?
그러니까 살면서 기타를 언제 던져 보겠어요. 근데 되게 무거운 일렉 기타였는데 그거를 이제 거울, 그러니까 카메라와 피사체와 그 사이에 거울이 있었는데 정확히 그 과녁이 있었어요.
그러니까요. 네, 그렇긴 하네요. 네.
거기에 명중을 시켜야 되는데 그 거울은 또 한계가 있고 기타가 완전 산산조각 나면은 이제 재촬영이 안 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시뮬레이션을 엄청 돌렸었던 것 같아요.
맞춰야 되는.
네.
고가의 기타였나요?
그렇게 고가는 아니었습니다. <laughs> 네, 다행입니다.
그럼에도 어쨌든 이거를 소품이다 보니까 또 그런 그래도 약간 던질 때 쾌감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?
네. 근데 기분은 좋더라고요. 그래서 무대 위에서 그 락커 분들이 가끔 그런 퍼포먼스 하시잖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그 왜 하는지 조금 뭔가 이해가 되겠더라고요.
그래요?
네.
그럼 혹시 이제 오늘 이제 앨범 나왔으니까 또 활동하시면서 그런 퍼포먼스 저희가 좀 기대해봐도 될까요?
기타를 던질 만한 상황은 나오진 않을 것 같은데 아마 이제 조금 비슷한 연출은 공연 때 있을 예정입니다.
이렇게 또 깨알같이 약간 또 계획해 주신 거 공유해 주셨습니다.
네.
자, 저희.